교통은 물론 생활과 경제 전반에 걸쳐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는 요소인 고속철도. 안상수 시장이 고속철도를 통한 창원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기존 속도가 느려 통행 시간이 길고 막대한 비용까지 드는 경전선을 대체할 동대구에서 창원 중앙역 간 고속철도 신선 건설을 정부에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확대될 것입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이 동대구역과 창원중앙역을 연결하는 총 70km의 고속철도 신설 건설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서울 창원 간 2시간 동대구 창원 고속철도 신선 남부 내륙철도 부분하고는 별개로 진행되는 것이
안 시장은 기존 경전선을 이용할 경우 동대구에서 창원 간 통행거리는 94km지만 신선이 건설되면 거리는 24km 줄고 통행시간은 1시간에서 절반 가까이 단축된다고 밝혔습니다.
KTX로 서울에서 동대구 간 거리가 287km인데 소요시간이 1시간 30분인 반면 상대적으로 거리가 94km 더욱 가까운 동대구에서 창원까지는 1시간이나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창원은 동남권 주요 대도시인 부산, 울산에 비해 고속철도의 속도 경쟁력이 현저히 낮아 시민 불편과 함께 특히 기업 활동과 국내외 투자 유치 등을 통한 경제 활성화를 도모함에 있어서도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에서 동대구 또는 서울을 오가는 이용객은 해마다 급증하는 것에 비해 기존 고속철도는 속도가 떨어지는 데다 막대한 통행시간과 비용이 소비돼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는 신선 건설 사업을 통해 교통 인프라 구축은 물론 지역 경쟁력 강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창원시정연구원은 신선 건설 사업이 추진되며 5조 9천억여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3만 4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총 사업비는 9조 6,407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안 시장은 신선 건설 사업 추진을 위해 국가기관 교통망 계획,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등에 반영되도록 시장 명의 건의서를 정부와 국회 등에 발송할 예정입니다.
동대구 창원 간 활성화될 것입니다. 고속철도 건설은 세종시 상업 및 남해안 관광벨트가 더욱 활성화되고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속철도 신선 건설이라는 새로운 제안을 내놓은 창원시.
우리가 보는 현재로서는 별로.
신선으로 경남의 교통 중심지로 도약하고 생활과 경제 분야의 경쟁력 확보에도 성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